부감독이 되신 거예요? 오늘 되신 거예요?
아, 그러네요.
아니면 요번 연도부터 되신 건가요?
네.
아니 제가 이제 여기로 지금 외인구단으로 제가 입사죠.
예.
<laughs> 네.
입사를 한지
예, 입단.
그렇군요.
예.
입단이죠. 입단을 한지 제가 지금
네. <laughs>
<laughs> 네.
한 3개월에서 한 4개월 정도 다가가고 있습니다.
네.
네.
예, 원래 제가 알바트로스랑 이기스랑 원래 초창기 멤버였는데요.
음. 그렇죠.
그랬군요.
예. 근데 사실 제가 뭐 그때는 연습 중에 잘 못하고 그러니까 많이 혼나고 그래서요.
음.
그때는 너무 혼나는 게 싫어서 사실 도망 나왔습니다. 예, 두 구단을 도망 나왔다가 이제 나이 먹고 이렇게 <laughs> 하고 외인구단 왔는데 참 분위기가 되게 밝고요.
아. 그러니까요.
워낙 재밌는 구단이었고요. 예.
김현철 감독님이 다소 좀 독재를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분위기가 아닌가 봐요.
아 저는 그런 분위기는 전혀 예.
전혀 못 느꼈어요. 네.
왜냐하면 현철 형 제가 그런 게 되게 중요시했거든요. 너무 독재하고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했는데 현철 형 같은 경우는 좀 보여지는 이미지 때문인가 아니면 이상한 소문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되게 따뜻하게 잘해주세요.
네.
예.
그러세요? 아, 그러면 그 얘기는 낭설이다.
네.
그럼 왜 그러냐면 선수들이 와서 좀
예.
주로 오정태 선수가 많이 왔었고요.
그렇죠.
네.
우스갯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그 말 안에 뼈가 있었어요.
<laughs> 네.
아 근데 그건 제가 봤을 때 아마 정태형님이
네.
예.
웃기려고 하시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
그러나요?
예, 사실.
아.
예.
그렇죠.